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43장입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543장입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두울 때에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 새 아침을 주셔서 예배로 인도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들의 예배를 받으시고 영광 받으시옵소서. 말씀에 우리 심령을 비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심령이 회복해 하여 주시고 우리 심령이 주님께 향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본문 말씀 욥기서입니다. 욥기서 30장입니다. 욥기서 30장 1절에서 15절입니다. 욥기서 30장입니다. 30장 1절에서 15절입니다. 다 함께 읽습니다. 1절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나보다 젊은 자들이 나를 비웃는구나. 그들의 아비들은 내가 보기에 내 양떼를 지키는 개 중에도 둘만하지 못한 자들이니라. 그들의 기력이 쇠진하였으니 그들의 손이 힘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으랴. 그들은 곧 궁핍과 기근으로 인하여 발의하며 캄캄하고 메마른 땅에서 마른 땅을 씹으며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짠 나무를 꺾으며 대싸리 뿌리로 먹을거리를 삼느니라. 무리가 그들에게 소리를 지름으로 도둑같이 사람 가운데서 쫓겨나서 침침한 골짜기와 흙구덩이와 바위굴에서 살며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부르짖으며 가시나무 아래에 모여있느니라. 그들은 본래 미련한 자의 자식이요 이름 없는 자들의 자식으로서 고토에서 쫓겨난 자들이니라. 이제는 그들이 나를 노래로 조롱하며 내가 그들의 놀림거리가 되었으며 그들이 나를 미워하여 멀리하고 서슴지 않고 내 얼굴에 침을 뱉는도다. 이는 하나님이 내 활시를 늘어지게 하시고 나를 곤고하게 하심으로 무리가 내 앞에서 굴레를 벗었음이니라. 그들이 내 오른쪽에서 일어나 내 발에 덫을 놓으며 나를 대적하여 길을 에워싸며 그들이 내 길을 헐고 내 재앙을 재촉하는데도 도울 자가 없구나. 그들은 성을 파괴하고 그 파괴한 가운데로 몰려드는 것 같이 내게로 달려드니 순식간에 공포가 나를 에워싸고 그들이 내 품위를 바람같이 날려버리니 나의 구원은 구름같이 지나가 버렸구나. 아멘. 본문 말씀 욥기서 30장 1절에서 15절, 제목을 고통을 토로하는 욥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고통을 토로하는 욥입니다. 하나님의 관심과 보호 속에서 최고 형통함을 누렸던 날들을 욥은 회상합니다. 그리고 공의를 베풀었던 지도자로서 자신의 의로움을 주장했던 욥은 이제 현재 자기 모습을 과거와 비교함으로써 자기의 고통을 이렇게 토로하고 있습니다. 욥은 자신보다 젊은 자들이 자신을 비웃고 또 조롱하고 그렇게 조롱하고 있다고 호소합니다. 그들은 기력이 쇠진하였으니 궁핍과 기근으로 인하여 파리하며 캄캄하고 메마른 땅에서 마른 흙을 씹으며 떨기나무 가운데서 짠 나무를 꺾으며 새싸리 뿌리로 먹을거리를 삼는 자이고 사람들 가운데서 쫓겨나서 침침한 골짜기와 흙구덩이와 바위굴에서 살며 떨기나무 가운데서 부르짖으며 가시나무 아래에서 모여있는 자로서 미련한 자의 자식이요 이름 없는 자들의 자식으로서 고향에서 쫓겨난 자들입니다. 이들이 자신의 노래로 조롱하고 놀림거리로 삼았습니다. 욥을 미워해서 멀리하고 욥의 얼굴에 침을 뱉습니다. 그런데 이는 하나님이 욥의 힘을 약하게 하시고 욥을 곤고하게 하셨음을 말합니다. 욥은 자신의 처지가 얼마나 비참하고 비극인지를 젊은 자들이 자신을 비웃고 조롱하는 표현을 통하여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소유했던 재산이 상실되자 그런 공의를 베풀었던 지도자로서의 명예가 하루아침에 무너져서 모든 명예가 사라져버리고 도리어 조롱을 받는 처지가 이렇게 됩니다. 더구나 그들은 무법자고 또 도적이고 산속 동굴로 추방을 당한 무가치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가난한 자들과는 식별되고 구별되는 자로서 그들 가운데는 이전에 번영을 누리던 그런 욥이 도와준 자들, 곧 그들이 파멸 상태에 있을 때 그의 도움을 받은 자도 있지만 은혜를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도리어 조롱하는 자로 변했습니다. 그래서 욥의 마음은 더 아팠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노래로 조롱하고 또 놀림거리로 삼으면서 미워하고 멀리하고 욥의 얼굴에 침을 뱉을 때 하나님의 섭리를 욥은 깨닫습니다. 이는 이전에 자신과 함께 하셔서 축복하셨던 하나님께서 이제는 자신을 멸시자들의 손에 넘겨주어 멸시받게 했다는 것입니다. 욥의 고난은 자신의 죄 때문이 아닙니다. 사탄의 그런 궤계와 그에 대한 하나님의 허용으로 주어진 것입니다. 욥의 고난은 죄악에 대한 형벌이라기 그런 불안은 의인의 신앙 건덕을 위한 일종의 그런 시련이었습니다. 그 사탄의 권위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기에 하나님의 오묘하신 섭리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는 하나님이 내 활시에 늘어지게 하시고 나를 곤고하게 하심으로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삶 속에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욥에게 가해진 그런 고난을 통하여서 욥의 신앙을 더 공고하기를 원했습니다. 고난 없는 영광은 존재하지 않는 것 같이 고난의 과정을 거쳐야 욥의 신앙이 더욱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서 돌아가심은 부활의 영광으로 귀결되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이 고난 없는 영광을 바라고 있습니다. 심지 않고 그냥 거두려 합니다. 기도하지 않고 응답받으려 합니다. 행하지 않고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고난은 힘이 듭니다. 차버리고 도망친다면 영광을 얻지 못합니다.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여서 고난을 잘 감당함으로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고통을 토로하는 욥이란 제목으로 첫 번째는 고통을 토로하는 욥이었습니다. 두 번째, 직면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욥을 비웃고 조롱하고 놀림거리로 삼으면서 미워하여서 멀리하고 욥의 얼굴에 침 뱉는 젊은 자들이 욥의 발에 덫을 놓습니다. 대적하여서 길을 에워싸고 길을 헐고 재앙을 재촉함으로도 그런 도울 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몰려들어서 에워싸 욥의 품위를 바람같이 날려버립니다. 젊은이들이 비웃고 조롱하고 놀림거리로 삼으며 미워하여서 멀리하고 욥의 얼굴에 침 뱉고 발에 덫을 놓으면서 길을 에워싸고 길을 헐고 재앙을 재촉해도 도울 자가 없습니다. 대적들이 마치 성을 파괴하고 그 파괴한 가운데에 몰려들어 오는 것 같이 자신에게 달려드는데 하나님의 보호가 사라지니 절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확장하기를 원하신 줄 믿습니다. 이는 곧 우리의 수고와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려 하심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기쁘신 뜻을 이루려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그 뜻을 우리의 소원으로 두게 하십니다. 우리 안에 행하심으로 역사하십니다. 이를 위하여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이를 깨닫지 못할 때 직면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으로 바뀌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기를 원하실 줄 믿습니다. 모세가 40살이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자 할 때 하나님은 예면했지만 광야에서 40년이 지난 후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을 때는 나는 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때를, 이때 일을 모세가 할 수 없다고 할 때 이때 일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직면을 통하여 자신을 포기하게 하십니다. 자신을 내려놓게 하십니다. 그래서 모세는 나는 할 수 없어도 하나님은 하신다고 하시니 해보겠다고 동참합니다. 야곱은 자기 주관이 강한 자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직면을 통해서 12지파의 조상이 되어 12아들을 축복하는 자로 바뀝니다. 우리는 영적인 사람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세상의 직면을 통하여서 역사하실 때마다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서 하나님의 도구로서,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서 하나님께 충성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고통을 토로하는 욥입니다. 첫 번째, 고통을 토로하는 욥입니다. 두 번째, 직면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고통을 토로하는 욥을 통해서 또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고통을 토로하면서 욥은 자신이 하나님의 섭리라는, 자신에게 이렇게 온 고난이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그럴수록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하나님께 함께하며 하나님께 그런 고통을 토로할 때 하나님께서 새 힘과 새 용기를 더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직접 저에게 말씀하셔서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영적인 사람으로서 세상을 직면을 통하여서 또 하나님의 뜻을 발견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살아가게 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 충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도구로서 사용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의 도구로 선한 일에 동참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